님이랑 1, 1 면담하고 왔어요. 마침 방송 알람 떠서 염라대왕님이 어서 가라고 등 떠밀어줘서 돌아왔어요.
아니, 누가 숨 참으래. 누가 미루는 그런 거 시킨 적 없어. 누가 응? <laughs> 누가 숨 참으라고 그랬어. <laughs> 숨 참으면 안 돼. <laughs> 미루? <laughs> 얘들아, 미루 방송 이거 제목 봤어? <laughs> 방송 제목 봤어? <laughs> 미루? <laughs> 미루? 오늘도 미루는 미루했다. <laughs> 약간 상상 가지 않나? 미루가 지금 이렇게 행복할 수 있... 진짜 둘 다 너무 <laughs> 오히려 좋은 게 아니라 그냥 좋아. 미루가 방송하는 걸? 고마워. <laughs> 고마워, 고마워.
오늘 이모의 풀더빙 기대해봅니다.
살려줘. 미루도 어른이지만 그래도 미루. 아, 미루는 미루. <laughs> 루하, 루하, 어서오세요. 루하. <laughs> 미루. 아. <laughs> 성인 게임 못하는 성인이라. 그치만 미루 하즈카시한 걸. <laughs> 응. 그래? 정말? 청소년판이라 미루 바로 <laughs> 코랑 <laughs> 뭐지 목감기 걸렸어. 미루 코로나는 아니야. 걱정 안 해도 돼. 응. 미루 코로나는 아니고 <laughs> 랜선 감염 조심해. <laughs> 다들 따뜻한 거, 응? 따뜻하게 입고 다니고 요즘 같은 날씨에도. 미루 마스크 끼고 <laughs>
격리돼서 24시간 방송해줘.
미루 회사에 격리되는 거야 그러면? <laughs> 미리 응, 매니저님이랑 함께 가려고 미리 말 안 했어요. <laughs> 저 격리되면 매니저님도 이제 같이 격리돼야 되니까. <laughs> 아, 미루 행복하다 갑자기. <laughs> 길동무 길동무. <laughs> 아니, 미루 <laughs> 할 수 있어? <laughs> 미루 괜찮은 거야? <laughs> 이거 포즈가 되나? 니코 포즈가? 니코 포즈가 <laughs> 미루 손이 좀 이상한데? <laughs> 미루 손이 이거 좀 많이 이상한데? 기다려봐. 미루 손이 좀 많이 인식이 잘 안 돼, 니코. 미루. 뭐라고? 아까 니코니코니 포즈 하면서 미루 그거 해달라고? 미루 귀여워? 미루 귀여워? <laughs> 미루 귀여워? 근데 손이 좀 이상해서 이거 하면 안 될 것 같아. <laughs> 이거 너무 이거 미루 손 인식이 잘 안 돼. <laughs> 미루 뭐라고? 아까 니코니코니 포즈 하면서 미루 그거 해달라고? 미루 귀여워? 미루 귀여워? <laughs> 미루 귀여워? 근데 손이 좀 이상해서 이거 하면 안 될 것 같아. <laughs> 이거 너무 이거 미루 손 인식이 잘 안 돼. <laughs> 스파이더맨. <laughs>
이미 심장마비 걸린 조카들입니다. 끼야토.
엄마, 나 왕돈에 고마워. <laughs> 왕돈에 고마워. <laughs> 너무 좋아. 일일 친구다. 오늘 미루랑 일일 친구 어서오세요. 안 질려? <laughs> 붕어빵 vs 벨기에 와플? 벨기에 와플 뭐지? 와플?
그럼 오늘은 크로플에 아이스 초코 먹어주세요.
맛있겠다. <laughs> 맛있겠다. <laughs> 크로플에 맛있겠다. <laughs> 맛있겠다. 정말 맛있겠다. 맛있겠다. 듣고 계시죠? 맛있겠다. <laughs> 무슨 일 있었지? 미루는 미루? 미루는 미루? <laughs> 미루는 미루? 2살인가 01년생. 응. <laughs> 1901년에 나왔어? 아니, 1901년이 있어? 잠시만, 1901년? 1901년 사람이 지금 <laughs> 수 있어? 아니, 누가 1901년 나왔는데 1901년. <laughs> 아니, 미루가 1901년이란 거야, 지금? <laughs> 지금 미루가 1901년이라는 거야? <laughs> 얘들아, <laughs> 미루한테 잘해라, 알겠지? 미루 대어르신이야. 미루 대어르신이야. <laughs> 미루 이제 이모 아니고 할머니야? <laughs> 아우, 아우, 미루 오래 살았어. 있다고. 응. 미루 위에 <laughs> 이빨밖에 없지만 <laughs> 미루 위에 이빨밖에 없지만 이빨 있다고 미루. 이거 틀린가? <laughs> 아, 미루가
미루 할미. 인생의 전성기가 다시 찾아왔군요.
다시 찾아왔고 미루 아래 틀니를 한 100년 전에 잃어버렸던 것 같아. 그래서 지금 위에 틀니밖에 없어, 미루. 응. <laughs> 미루 아래 틀니 잃어버려가지고 지금 아, 예, 위에밖에 없어. <laughs> 아니, 미루 122살이라니까? <laughs> 미루 122살이야. 미루 1901년생이래. <laughs> 미루 1901년생이래.
WA. 할머니 독립운동 자금 돈에 수금하러 다니던 썰 좀 풀어주세요.
<laughs> 미루 할머니는 독립운동가 시절에는 그때는 미루가 뭐 할 수 없었던 게 많았지만 지금은 이렇게 도네라는 걸로 이렇게 지금이라도 늦게 와서야 지금이라도 독립운동을 위해.
미루 이모 나이는 루리웹 나이 루리웹, 근 본 있는 사이트였네. 디귿디귿.
야.
아, 미루 지금 그래서 열심히 <laughs> 돈을.
미루 할머니. 그래서 일본어 잘 하는 거야.
아, 미루 일본어. 미루? <laughs> 미루 미루? 미루 미루 역사 공부 안 해도 미루. <laughs> 미루 아니 미루 한국어도 모르는데 지금. <laughs> 미루 한국어도 모르는데 지금 미루 한국어부터 가르쳐줘야지. 지금 역사부터 가르치면 어떡해 미루. 응? 미루 저번에 한글어라고 했다가 다들 충격 먹었잖아. 미루 그 정도라고 지금. 아니야. 아니 미루가 <laughs> 공부하는 것보다 춤추는 걸 더 좋아했어가지고. <laughs> 아, 어떡해. <laughs> 아니 미루 진짜 춤추는 걸 더 좋아해서. 미루 피셜로는 춤 잘 춰. 응. 아니야.
미루는 99%의 붕어빵 성분과 1%의 귀여움으로 이루어져 있다. 반박시 너 강등.
강등 만원 꼬마야. 반박시 방등 강각시 아니 반박시 강등 방등이래. 반박시 강등.
미루 알바임. 어차피 맛있게 먹은 거 한 번 더 먹을 거요. 하하하.
<laughs> 맛있게 먹을 거야. 미루 맛있게 먹으면 미루가 행복한데 뭐. 응. <laughs> 반박시 강등. <laughs> 저거 <laughs> 안 되겠구만. <laughs> 대부 아니야. 대부 아니야 미루. <laughs> 미니붕어빵 먹고 싶다. <laughs> 풀빵 풀빵. <laughs> 푸파 버튜버. 미루하 미루 루하 루하 어서오세요 루하 루하 루하. 미루 잘못 눌렀다. 얘들아, 미루 방종 누를 뻔했어. <laughs> 미루 모르고 <laughs> 방, 미루 모르고 방종 누를 뻔했어. <laughs> 500알 500알.
아, 유치원생인 거야 해야 되나? 응. 미루가 유치원 선생님 할 테니까 <laughs> 우리 터키공주 친구가 기다리고 있어요. <laughs> 아니, 유치원인데 그게 <laughs> 맞아. 그건 맞아. <laughs> 아, 유치원에서 응애라는 게 나와? <laughs> 안 돼! 얘들아, 잠시만. 미루가 미안해. <laughs> 미루가 미안해. <laughs> 미루가 미안해. 미루가 잘못했어. <laughs> 미루가 미안해. 울지 마, 얘들아. <laughs> 미루가 미안해. <laughs> 엉망이잖아. <laughs> 간식 시간?
실례가 안 된다면 붕어빵 간식 좀 주세요.
그 붕어빵 미루 겁니다. <laughs> 우리 다 같이 붕어빵 먹게 할까? <laughs> 미루가 다 미루? <laughs> 횡령이란 놀랐네. <laughs> 미루가 미안해. 알았지? 미루 유치원 안 할게. 미루가 유치원 미루 유치원 오늘부터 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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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폐. 유치원은 뭐라 해야 돼? 폐, 폐, <laughs> 아니, 미루 모를 수도 있지. 응, 미루 모를 수도 있지. 응, 어. 일어났어요, 일어났어요. 잠에 빠진 트부기를 깨우자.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게이지가 움직입니다. 적절한 타이밍에 스페이스바를 떼면 트부기를 두드릴 수 있습니다. 체력을 높게 유지해주세요. 트부기를... 에? 자, 일단 뭔지 모르겠지만 해볼게. 뭐? 에? 미루 이해 못했어. <laughs> 미루 이해 못했어. 미루 이해했다. 미루 이해했어. 잠시만. 미루. 야. 아. 아. <laughs> 아, 안 돼, 트부가 미안해. 미루가 다시 해줄게. <laughs> 미루가 또 죽였어.
우리 나중에 미루에게 죽어버린 잠시만 친구들의 추모식을 가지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. 다시. 또 죽였어. 미루가 미안해. <laughs> 미루가 미안해. <laughs> 미루가 미안해. 다시. 미루가 이번에 살려줄게. 미루가 해냈어. 미루가 트북이 두 번 죽이고 해냈어. <laughs> 미루가 미안해. 미루가 나중에 꼭 추모식 꼭 열어줄게. 미루가 미안해. <laughs> 미루가 잘못했어. <laughs> 아, 펴. 미루 담배 싫어해.
이모 방금 끊었어. 돈 다시 줘.
<laughs> 말이 돼? <laughs> 방금 끊으면은 지금 다시 달라면 또 칠 거잖아. <laughs> 얘들아, 담배 피지 마. <laughs> 얘들아, 오늘부터, 응? 오늘부터 조금씩 담배 줄이기 알았지? 미루 말 듣기. <laughs> 다시 합니다. 미루 화이팅 시키지 마요, 매니저님. <laughs> 생각해보니까 내 기억이 잘못됐나봐, 하하. 아니, 화이팅 시키지 마! 미루 담배 안 핀다고! <laughs> 아, 미루 한번 해줘? <laughs> 미루 추파추스. <laughs> 추파추스 딸기 맛으로. 응. 약간 옛날에 맞아 산지 좀 따라 많이 했어. 응. 미루 산지 좀 많이 따라 했어. <laughs> 얘들아, 잠깐만. 근데 잠깐만, 이거 해보. 야, 그러면 너 2002 월드컵은 기억나? 미루 이때. <laughs> 미루는 일본어로 봐서 그래. 미루 2002 월드컵 몰라. 아, 2002? <laughs> 이 2002 월드컵 몰라. <laughs> 미루 2살이었어. <laughs> 미루 그때 2살이었어. <laughs> 기획이. 미루 그때 2살이어서 거 못 봤어? 안정환 골? 축구 선수이시죠? 그렇죠? <laughs> 그렇죠? <laughs> 축구 선수겠지? <laughs> 아, 그때 진짜 난리였는데. 응.
이모는 안정환, 날씬한 모습 알아?
<laughs> 누구지? 미루? 미루, 미루.
미루 할머니는 방정환 선생님은 직관하셨지.
방정환. 맞아, 미루 때는 말이다. <laughs> 방정환 선생님 계셨어. 맞아. 아, 진짜. 미루 중앙에 안 있어. 직장인들의 예절? 예의랄까.
그래. 그럼 나도 오늘은 직장인 할래.
이모 좀 조용히 해봐요.
안녕하세요. 여기 명함.
5시 자꾸 그러면 강등시켜버릴 수가 있어요.
아, 미루 강등. 미루 강등 당했어. 얘들아, 미루 강등 당했어. <laughs> 미루가 강등 당했어. 이게 무슨 일이야. 미루, 방송 인생 이게 무슨 일이야. <laughs> 미루 강등시켰어. 미루, 미루, 야. <laughs> 더러워. 뭘 미안.
아, 왜 이렇게 수북해? 아, 진짜.
아니, 뭘 다.
아, 항상 개보.
겨털에 펌했어? 왜 이렇게 결이 살아있어?
아, 상상했어. <laughs> 미루 이상한 거 본 것 같다. <laughs>
내가 보고 싶어서 봤겠냐? 네가 강제로 보여준 거잖아.
미루는 조카가 좋아. 조카가 최고야. 조카밖에 없어, 미루. <laughs> 아니야, 조카. 아니야, 조카 좋다고. <laughs> 응. 아니, 엄마, 너희들 진짜 웃기네, 생각해보니까. 아까는, 다해, 다해, 뭐, 이모 나와라, 이모 나와라, 막 그러면서, 응? 지금 와서 갑자기, <laughs> 지금 와서 나는 미루 좋아, 이모 좋아, 이러면은, 정말 됐어. <laughs> 아, 정말. <laughs> 됐어, 정말 미루. 집에서도 샤워할 때 물소리가 들리거나 그런 경우들이 있었지만 호텔이라는 공간에 같이 있으니 왠지 느낌이 묘하게 다르다. 아, 미루 이거 누르기 뭔가 무서워졌어. <laughs> 미루 누르기 무서워졌어. <laughs> 얘들아, 지금까지 5일 동안 미루 방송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<laughs> 샤워실 문 열리는 소리.
성현아.
다행이야, 다행이야. 이 정도면 양호해. 양호해, 양호해. 갈 곳을 잃은 채 서성이고 있었다.
성현아, 아직 시간 남았는데 왜 이리 일찍 왔어?
원래 30분 정도 미리 와서 신랑 신부도 보고 그러는 거야. 그건 그렇고 너 축의금은 얼마 낼 거야?
축의금?
몰랐구나. 몰랐구나. 몰랐구나, 축의금. <laughs> 어떡해.
어떡해. <laughs> 아이고.
그냥 이 청첩장만 들고 오면 되는 거 아니야?
어떡해. 아이고, 어떡해. <laughs>
거기 권씨, 잠깐 일로 와봐요. 여기 결혼식장 하객인데 왜 저런 옷 입히고 축의금은 없고 무슨 생각이에요? 사회생.
진짜? 나중에 러브 딜리버리도 해봐야겠네? <laughs> 나중에 러브 딜리버리도 해봐야겠네?
주리 누나 사랑해.
<laughs> 그것도 매워? <laughs> 그것도 매운 거야? 덜 매콤해?
다이 언니니까 대충 미루 이모랑 같은 나이 아닌가? 미루 이모랑 같은 나이인데 미루 이모는 왜 웃음?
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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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야, 너 나와. 일로 나와봐. <laughs> 일로 와봐. <laughs> 아니. <laughs> 진짜 강등이야, 너 진짜. <laughs> 일로 와봐. 혼나야 돼. 미루 펀치 당해볼래? 응? 미루 펀치 당해볼래? <laughs> 아, 근데 너무 이쁘다. 네, 미루는 잘 미루지만, 미루는 아직 숙취를 느껴본 적은 없지만, 어떻게 응원해줄게, 미루? 미루? 잘 마시네.
<laughs> 칭찬받았다.
미루 술 잘 못 마셔. <laughs> 미루는 술 잘 못 마셔. 응. 회식 때 술 안 마시는 요령도 나중에 가르쳐줄게.
아, 왜? 나 다 마실래.
아니, 미루 숙취를 느낄 정도로 마실 수가 없단 말이야. <laughs> 아니, 숙취를 느낄 만큼 막 마시면은 미루 <laughs> 막 난리나. <laughs> 응. 야, 얘는 또 뭘 다 마실래?
술 말고 우유 먹어야 키 많이 커요.
우유 먹어, 우유. 우유 먹어, 우유. 우유 먹어. 미루 진짜 조금만 마셔도.